다행히 펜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아 다행이다.
펜은 그래도 싼 걸로 비싼 거.
<laughs> 아 진짜 잉크가 얼마나 해요? 그거 한정 잉크는.
어. 코이님이 준 거. 야물딱지니까 다 먹네.
어.
네, 코이님 너무 감사해요. 스티커 두 개 나오셨고 추가.
귀엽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다.
예.
야, 샀어?
어, 만 원어치 사버렸어, 그래서.
얼마?
만 원.
만 원? 야, 만 원 기본이지. 만 원은 적게 산 거 아니야?
한 번에 들을 때마다, 어, 이게 어, 어떻게 된 일이고, 이게요?
친구.
요거랑 요거 사러 왔는데, 요거랑
아, 진짜 있고, 어, 근데, 네. 아, 품절이래, 근데.
이것도 예쁘다.
어,
맞지?
사람,
지금 여기 있는 거.
어.
사람들 눈이 다 똑같나 봐. 품절이래.
야, 이건, 어, 야, 이쁜데 품절이네.
어, 괜찮네.
아, 이, 어, 딱 보자마자 이뻐.
맞지? 역시 이거, 그러니까 이거 너무 예쁘네.
이게 제일 이쁜데. 어,
이게 붙이니까 또 예뻐.
응, 응. 이거 되게 인,
음,
다 이쁘다, 이거.
진짜 인쇄된 느낌이다, 이게.
음, 아쉽네. 아니, 이게 나 생각 없었는데 보니까 예쁘네.
어, 얘, 이게 딱 눈에 띈다, 여기. 이렇게 많은데.
응.
뭐, 옆에 살짝 구경.
응.
네, 요거 같이 담아드릴게요.
오. 네. 부스 너무 예쁘다, 이번에. 크고. 가져갈래?
아, 그래.
나 신상팩 사러 왔어. 이건 뭐지?
뭘 할지 모르지만 뭔가 하나 해야겠어.
아, 아트북이구나.
그러니까
아,
되게 기운이 좋아 보여. 갖고 있으면 기운이 날 것 같은.
<laughs> 어, 그니까.
좋은 기운이 들어올 것 같은. <laughs>
용 너무 멋있다.
와, 인쇄 상태 좋다.
맞지? 아, 아, 인쇄 상태가 좋다고?
응. 어, 어, 야, 이게 색감도.
아, 역시 전문가의 포스 다르네. 난 아, 종이구나 하는데.
어.
음, 세이야, 이게 신상이래. 요거, 요렇게.
음.
만 원이래.
아, 신상 컨셉으로 부스도.
어어어. 책갈피. 아, 비가 남긴 자리.
어.
무지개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색감이야. 파스텔 색감. 바람이 불어오는 곳. 음, 이거 예쁘다.
아, 이 스티커들 컨셉으로 꾸며도 예쁘겠다.
맞지?
응. 아, 여기도 있던데, 저기.
나 이거 있음.
아, 또 있나.
이거, 이거 살 거고, 이, 이건 안 샀고, 이거, 이거 샀고, 요거, 요거는 샀고.
음. 응.
아, 이것도 샀네.
음. 아, 맞다.
<laughs> 어, 근데 한, 요거, 요거 한번 썼나?
나 이거 그거야. 네가 나한테 뺏어갔다.
아직? 이거 한번 썼나?
아.
너무 예뻤어.
여기 이렇게 패키지로.
나 계산할게.
아, 저는 약간 좀 그런 쪽인가 봐요.
응.
혹시 유튜브 촬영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편하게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네.
<laughs>
<laughs>
언니 핀배지 남는 거
응.
요거? 반쪽 노트? 요새 윅스라고 호보니치 들어봤어?
음, 믹스?
어.
홈페이지.
아니, 그 호보니치라고 다이어리 브랜드가 있는데 요새 유행이 뭐냐면 호보니치라고 윅스라고 이렇게 찌쭉한 다이어리가 유행이야.
어. 아, 좀 길다란 다이어리.
그래서 어어어 이렇게 딱 생긴 거.
좀 얇고.
어.
어.
이게 호보니치 버전이 또 있거든.
어.
아무튼 그런 사이즈로 많이 나와. 이렇게 요런 거. 아, 있어?
요 모양으로, 어, 있긴 있어.
아, 있나 있나.
있긴 있어.
아, 있으면 괜찮고. 아, 이게 이걸걸?
음.
이거? 아, 맞네.
음.
먼슬리 있고, 음.
반쪽 노트. 아, 귀엽네.
이렇게 반, 이게 쫙쫙 펼쳐져서 또 좋아.
어, 어, 맞아.
등이 없어서 좋더라고.
안녕하세요.
그 유공 다이어리 이런 거는 요즘엔 안 써.
육십은 살짝 유행이 지났어. 요새 이거 이, 이 사이즈로.
저희 배경지로 붙인 건 다 메모지 북에 있는 디자인들 다 붙인 거예요.
아, 헉, 딸기네.
여기 앞에 샘플도 보실 수 있거든요. 펼쳐서.
아,
근데 이게 좀 탐나긴 한다. 딱 무지여서 어떻게 꾸며도 괜찮은.
어, 도트. 어, 어.
어, 어, 이것도, 음,
아, 위클리도 있고, 그러네. 아,
아, 여기는 꾸미고, 여기는 뭐 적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다.
어, 어, 어. 맘대로 해도 되지.
음, 요게 좀 탐나네.
음. 근데 이게 다 구성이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표지가 들어있어.
어,
이렇게. 아, 이게,
어, 여기도 표지 들어있긴 해.
아, 이거 뜯어 쓰는 거다. 메모지. 다이어리 아니고, 어.
뜯어 쓰는 거야, 이게?
이건 메모지. 이것도 메모지인가? 맞지?
모르겠다.
이게 다이어리 아닌 것 같아. 이게 다이어리 같은데, 노트.
아,
응.
아, 이거는, 그래, 왜 이게 양면이 아닌가 했다.
응, 응, 응.
어.
<laughs>
어, 너무 그냥 들어간 거 아니야, 소리?
아,
노래방?
나 이거 사야 됨. 대리구매도 부탁받아가지고.
나한테 귀엽다 남발하지 말라 했어.
작가님, 안녕하세요. 혹시 유튜브 찍어도 돼요? 네, <laughs> 네, 맞- 네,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설페도 오셨다, 맞죠?
아, 설포일걸요?
아, 그래요? 저도 헷갈려가지고.
서일페 다 떨어졌어요.
아, 진짜요? 왜 떨어졌지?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헷갈려요. 너무 행사 많이 다녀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영화관이요?
음, 아, 귀여워. 음.
맞네.
음.
두구두구두구두구.
너 작년에도 두구두구 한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아, 오등.
아,
오등이야.
그러면은 요, 요 같이 넣어드릴게요.
아, 네네.
이 재질도 그 목표 위에다가 적고 날짜
양메모지.
네.
적어서 체크하는 볼트랩.
아, 아, 네.
심지어 무료 무료. 사 등이면은 이게 마지막
그거 귀여운데?
네. 푸딩도 있어.
아.
천오백 원입니다.
아, 네. 아, 오등이요.
아, 오 등이면은 랜덤 스티커인데 여기 다섯 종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골라주세요.
<laughs> 네. 아, 음, 아, 저 요거 할게요. 네.
네, 같이 챙겨드릴게요.
네. 음, 미쳤다. 너무 예쁘다. 클로버도 너무 예쁘고, 돌고래도 예쁘고, 다 예쁜데? 야구, 야구. 너무 귀엽다. 아, 이거구나. 너무 귀엽다.
너무 좋다.
금붕어? 뭐야? 금붕어 너무 귀여운데?
잘 모르는데 어, 눈 떨릴 때 바나나 먹으라고.
아, 네. 서일페랑 부일페랑.
이거 한 장밖에 안 남았어. 한 장밖에 안 남았는데.
진열대가 원래 망가져가지고.
아.
원래 원래 원래
나 벌써 다섯 장이야.
아, 뽑았어요?
아,
과연 아, 이게 있던가.
전체 이백 원씩 할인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마테 전체 오백 원씩 할인.
보세요.
네.
너 같아. 잠원닥 해야지. <laughs> 너무 웃기다. 대구 사투리. 이것 봐. 이것 봐, 펀치.
오.
<laughs> 벽 부시고 있어. 어, 귀엽다. 응, 요거.
이거
쌍.
음식 스티커 좋다.
맞지?
어,
음식이 뭔가 난 다꾸에 제일 잘 쓰더라고.
어, 어. 오늘 뭐 먹었다 이렇게.
뭐 매, 맨날 하루 세끼 막 이러 먹으니까.
응.
음식 스티커 진짜 잘 그리셔, 작가님이. 진짜 실감나게 잘 그리셔가지고 나 거의 다 했음. 후루룩 후루룩 백. 나는 요렇게 사고 또 대리구매 받은 것들.
아, 이거 원래
부스 너무 예뻐요. 저 픽업하러 왔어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이가 많이 쓰는 스타일.
어, 나 이거 세트로 다 해서 있어. 예쁘다. 여기 스티커 천 원이래. 음. 어묵탕. 진짜 뭔가 조그맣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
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뽑기 한번 할까?
안, 안
한다?
응. 누구, 누구, 누구.
예?
숫자가 없으면 오 등이세요.
아, 네.
<laughs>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네.
헐, 귀엽잖아. 지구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예뻐가지고.
어, 귀엽다. 조그만데.
맞지? 하, 사마로. 응? 소금팩도 있네. 아, 이것도.
아,
지구단추. 이거랑 이거 두 개 원래 생각했었는데.
응. 응.
실물이 예쁘네. 어, 뽑기도 하네. 나 일로 갈게.
음.
응.
노란색 너무 좋은데?
나 이거는 살 거야. 넌 하려고 살 거야? 너 살 거면 사.
천원
근데 이거 오백 원 얼마예요?
나는 태경이 네가 너무 잘 꾸미고.
응, 뽑았다. 인형 뽑기 이거 사야지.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숑.
이랑요. 아, 빙글빙글이랑요.
<laughs>
이제 없, 어, 없으면 어떡하지?
그럼 저 때 오셔서 팔아요.
이것도 있으실까요? 저 이것도 이거
아, 네.
저 서울에 오셨잖아요.
아, 거제 그때 서울에서 뵀었던, 맞아요.
네네네네네네네.
예.
<laughs>
<laughs>
무슨 막창집 맛있다고.
원래 대구 막창 유명하죠.
걸리버 막창이랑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아, 네.
거기 또 맛있고 안지랑 곱창도 맛있어요. 돼지 곱창 있는.
아, 돼지곱창 맛있겠다.
네, 안지랑 곱창 골목 있어가지고.
아, 곱창 골목이 있어요?
네, 제 대학생 때부터 다니던 데라 가지고 네, 맛있어요.
어, 너무 좋다. 또 와야겠다. 완전 찐맛집.
<laughs>
아니, 곱창 골목이 너무 맛있겠다.
네, 안지, 안지랑 곱창.
가도 대구 전복대 막창 그 유명한 집 있고 하잖아. <laughs> 원래 대구 막창이 유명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실을 가지고
응.
이렇게 제작해달라고 할 수 있어.
우와. 아, 어, 귀엽다. 귀여운 거 많네. 고양이도 있고.
우유랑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만들었어.
아, 진짜. 우유 잘 지내?
안에 넣어 놓잖아, 이렇게. 안 떼지 않아? 이렇게 이거 너무 이렇게 넣으니까 너무 귀엽다.
다행이네. 네가 한 게 예쁘다, 야. 네가 한 게 제일 예쁘다.
맞나?
어. 잘, 그, 뭐야. 그 조합을 잘했네.
이, 이 신부, 신랑 결혼하는 것도 만들 수 있어, 여기.
어. 아, 어, 맞네.
응.
아, 커플이 하도, 와도 되겠네. 음.
어, 너무 이거 나 이런 거
귀엽다. 어,
아, 혹시 이거 단품으로는 안 들고 오셨죠?
예, 단품은 다 네.
아, 다 나갔어요? 아,
야? 아, 여기 있네.
음. 어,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레진이에요. 이게 다예요. 지금 통판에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네.
이거네, 이거네.
어어.
첫째 날 통판 열두 시에 들어가 보고는 깜짝 놀라고 문 닫았어요.
아, <gasps> 진짜요?
수량이 없어요.
어, 우와.
음. 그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쓸 것 같아. 다이어리 쓰는.
맞지? 작아가지고.
응. 글씨 옆에도 붙이고, 꾸밀 때도 붙이고.
응, 맞아.
저기 저렇게 포인트로 스티커 이외에 포인트로 이렇게 빈 공간 비우는
<laughs>
한 천오백 개를 짜놨어요.
와, 천오백.
다 솔드 아웃 되고 마지막 날쯤 되면 없어요. 케이페나 예, 그쪽에서.
아, 아,
여긴 저기
손목 괜찮으세요? <laughs> 어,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더 이제 갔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님.
어, 어, 레르님.
또 왔어요. 네, 맞아요.
부산에서 오신 거예요? 어, 울산이셨나?
네.
만 원입니다.
네.
만 원이면.
네. 음. <laughs> 그럼 몇 년도야? 헥스코.
어, 나도 지금.